광주시가 첫 아이 임신을 계획하고 있는 부부에게 임신검진비를 지원합니다. 광주시는 예비부모의 건강한 임신을 돕기 위해 지난해부터 행복플러스 건강지원 사업을 시행 중이며 이를 통해 임신 전 부부를 대상으로 최초 1회에 한해 최대 30만 원의 검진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상반기 250쌍, 하반기 100쌍, 총 350쌍을 선착순으로 모집할 예정이며 지원 대상은 본인 또는 배우자가 1년 이상 광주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첫 아이 임신을 준비 중인 법적 부부입니다.
우리 시는 아이 낳아 키우기 좋은 맘 편한 광주 만들기 정책의 일환으로 행복플러스 건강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광주에서 아이를 낳고 삶을 꾸려나갈 예비 부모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신청 기간은 14일부터 25일까지로 광주 청년 정책 플랫폼 홈페이지에서 서류를 내려받아 작성 후 광주시 청년정책관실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. 임신검진비 지원이 예비부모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길 바라봅니다. 인공지능 중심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